우리가 기역은 판별식 D를 해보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조건에서 에이씨가 만약에 여기가 음수라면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양수가 되면서 b가 실수이니까 얘는 항상 영보다 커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딩동댕. 자, 니은 얘가 만약 허근을 가진다. 그럼 니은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음수이겠네요. 그럼 b제곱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자, 여기도 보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b제곱이 에이씨보다 작아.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삼에이씨가 될 거 아니에요? 자, 마이너스 삼에이씨가 되는 걸로 되나요? 자, 아, 이렇게 되겠죠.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에이씨, 당연히 이 부분은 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도 당연히, 왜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보다 크겠어요? 작겠어요? 작겠죠? 근데 얘가 음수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얘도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허근을 갖는다. 딩동댕. 자, 디귿. 실근을 갖는다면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 이상이라면, 자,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보자. 여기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마이너스 a는 영이 될 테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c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얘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사에이 제곱이 되면서, 자, 봐요. 여기가 영 이상이야. 영 이상. 그런데 여기도 영 이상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요것도 영 이상이 될 수 있어요? 여기도 영 이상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얘는 영 이상이 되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이거 틀리는 게 되는데요? A는 절대로 영이 될 수가 없어요. 왜요? 이 차식인데 우리가 어, 이 차식이라 그랬잖아요. 이 차식이니까 A가 영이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영 이상이 아니라 영 초과예요. 영 초과. 왼쪽은 영 이상, 얘가 영 초과이기 때문에 이 결과는 항상 영 초과가 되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